아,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에 있는 운장산입니다. 운장산. 눈이 많이 왔어요. 음, 운장산. 운장산 중턱입니다. 운장산 중턱. 그래도 높은 산에 눈이 많이 내리고 있네요. 오늘 친구 덕분에 운장산 구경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운장산 휴양림입니다. 휴양림 안에 그 식당이 수제비를 전문적으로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는 운장산 기슭에 있는 수제비 전문 전문집입니다. 아, 운장산 휴양림에서 다슬기탕 우리 정일기 친구랑 같이 먹게 됐습니다. 아주 색깔이 다릅니다. 자, 맛있게 먹자. 진안군 주천면에 있는 운장산 휴양림에 왔습니다. 아, 정일기 친구가 데리고 와서 어, 운장산 휴양림 구경 잘하고 맛있는 다슬기 수제비도 먹고, 깊은 산골이라서 버섯 또 뭐 계곡도 좋고 이래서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 행정구역상 전주 가는 초입인 것 같아요. 마이산도 있고 어, 구봉산도 있고. 잘 보시고 한 번씩 우리 여기 인근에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어, 운장산 휴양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